Welcome back Classic Motors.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의 정점이라 불리는 케이 나인은 이번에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디자인, 성능, 고급감 모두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tiger nose 그릴이 눈에 띕니다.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넓고 날카로운 형상으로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그릴 내부는 입체적인 크롬 패턴으로 구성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으며 헤드램프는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돼 밤에도 뛰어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유려한 라인과 긴 휠베이스가 조화를 이루며 대형 세단다운 안정감을 줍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테일램프가 넓게 퍼져 있어 차량이 더욱 커 보이는 효과를 주고 듀얼 머플러는 퍼포먼스를 암시하는 스포티한 요소로 마무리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의 진정한 기준이 무엇인지 느끼게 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천연 원목 트림, 그리고 메탈릭 포인트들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감성을 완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나인에는 이십칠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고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춘 유엑스가 적용되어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시트와 대형 디스플레이, 전자동 햇빛 가리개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owner driven은 물론 chauffeur driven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그리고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이 더해져 차량 내부는 도로 위를 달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조용한 라운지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성능 면에서는 한층 더 진보된 powertrain이 적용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을 발휘하며 상위 trim에는 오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이 제공되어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세팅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주행을 동시에 잡았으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돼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drive mode selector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까지 총 네 가지 모드를 제공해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는 주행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의 시작가는 약 칠천만 원대로 책정될 것으로 보이며 상위 trim 및 풀옵션 모델은 일억 원을 소폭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는 지역 및 옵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정도의 가격에 이만한 품질과 고급스러움을 갖춘 차량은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나인은 외관의 세련됨, 실내의 고급감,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도 훌륭하고 기아가 럭셔리 시장에서 보여주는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벤츠 S클래스와의 비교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